본격 직업 탐구 시간 이 직업 왜골라스. 오늘은 식품 영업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려고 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본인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식품 영업에서 한 2년 반 정도 근무를 했었고, 지금은 이제 퇴사를 했지만, 오늘 이제 이 왜골라스 코너에서 식품 영업에 대해 얘기해주고 싶어서 오늘 나오게 되었습니다.
식품 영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떤 일 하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했던 업무는 이제 먼저 거래처를 배정받아서 제 거래처가 생기면은 그 거래처에 가가지고 담당자들과 만나서 상담을 통해서 회사의 매출을 목표를 달성하는 걸 제일 우선으로 했고요. 그 외에도 식품업의 특성상 만들어진 완성품들이 마트나 이런 데에서 이제 물품이 물류가 배송이 되고 나면은 거기서 진열할 사람과 뭐 정리해줄 사람이 필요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식품업계 회사들은 이제 자사 여직원들을 그 각 매장별로 배치가 돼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여직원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같이 업무를 했었습니다.
그 마트에 계시는 그 판매 진열하시는 직원분들이 그 식품회사 본사 소속인가요?
네, 일단 제가 다녔던 회사는 이제 본사 소속이셨는데, 이제 다른 뭐 업계 업체들은 인력 회사들에서 이제 나오는 여직원들이나 또는 이제 아르바이트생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운영을 했는데요. 꼭 진열만 하는 여사원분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신제품이 나왔을 때나 뭐 냉동 제품들, 뭐 라면 같은 것들 하시는 그 행사 여직원분들도 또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궁금한 게 처음에 공채로 입사하셨을 때 그 식품회사에서 어떤 사업부들이 있었고 지금 본인이 하셨던 그 직무로의 배치는 어떻게 되었는지.
제가 들어갔던 회사에서는 뭐 부서가 이제 영업도 가정용이 있고 업소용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제 가정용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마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업소용 같은 경우는 좀 중량물이 크다 보니까 약간 B2B 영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처음에 들어갈 때는 이제 그런 부서가 있다는 건 알았지만 배치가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이제 배치는 저희가 지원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이제 인사팀에서 정해준 대로 배치를 받았는데, 저는 이제 가정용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가정용을 판매할 때 마트 유통을 거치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업소용과 마찬가지로 B2B로 봐야 되는 게 아닐까요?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정용 같은 경우는 이제 마트나 대형 마트나 개인 마트들로 물건이 납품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구매하는 사람들이 바로 최종 소비자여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업소용 같은 경우는 제가 업무는 해보지 않았지만 이제 뭐 같이 들어갔던 동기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 제품을 납품하는 곳이 보통 구매하는 곳이 도매업체 또는 뭐 학교에 급식을 납품하는 급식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그 구매한 물건들이 바로 최종 소비자한테 전달되는 게 아니고 한 단계에서 두 단계 정도 더 거치기 때문에 B2B적인 특성이 많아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그 가정용으로 나오는 제품과 업소용으로 나오는 제품의 차이가 있나요?
아무래도 소용량의 제품을 포장해서 생산을 하는 것보다 대용량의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게 뭐 좀 더 단가면이나 이런 게 싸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제가 근무할 당시에 회사 쪽에서도 업소용 제품 같은 경우는 따로 이제 별도의 코드를 만들어 가지고 가정용 지점에 있는 거래처에는 뭐 출고가 안 되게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구분을 하긴 했는데요. 그 외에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그 제품의 그 중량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업소용 같은 경우는 도매나 이런 게 많기 때문에 뭐 편하게 말하면 말통 같은 큰 단량의 물건들이 대량으로 납품을 되고, 가정용 같은 경우는 품목 가지수가 굉장히 많아서 소중량부터 대중량까지 다 들어가기 때문에 뭐 그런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많은 직무들 중에서도 영업, 또 특별히 식품 영업에 지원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 네. 제가 먼저 그 대학교 때 이제 사무직 인턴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때 아무래도 한 8시간 동안 계속 사무실 한 공간에서만 생활을 하고 하다 보니까 좀 답답하기도 하고 좀 제 적성에 안 맞다고 느꼈었거든요. 네, 저는 원래 이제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주변에서도 이제 너는 좀 영업 스타일이나 영업직이 어울리겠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영업 업무를 준비를 했었는데, 어, 꼭 식품을 점 찍고 한 건 아니었지만 워낙 식품이 우리 삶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 보니까 좀 더 재미있고 그럴 것 같아서 식품 영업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식품과 관련된 전공을 하셨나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저는 전공은 이제 관광 경영이었습니다.
아, 이거 관광경영이라고 하면 뭐 사람들을 더 많이 만날 수 있고 더 활동적으로 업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그쪽으로는 안 가고 영업으로는 오셨는지.
아, 뭐 관광 경영 쪽에서도 이제 진로가 뭐 여행사라든가 이런 뭐 관련 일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학교 다니면서 전공을 듣다 보니 그거보다는 오히려 또 식품 쪽에 관심이 생겨서 그런 쪽 수업도 많이 들어가지고 그 관광 쪽보다는 이쪽이 더 제 적성에 맞다 생각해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 실제로 일해본 입장에서 식품 영업 직무에 대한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장점은 먼저 얘기하자면 아무래도 외근이 많다 보니까 시간적으로 이제 좀 자유롭다.
음,
예, 뭐 오늘 내가 어딜 가겠다 했을 때 동선이라든가 뭐 거래처 담당들과의 만난 시간 이런 것도 제가 컨트롤할 수 있고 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아무래도 좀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거래처에 가서 이제 제가 오래 담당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쪽 뭐 점장분들이라든가 다른 담당들이랑 친해지게 되면서 또 그런 분들이 이직을 하게 돼도 유통바닥이 이렇게 넓지가 않기 때문에 다시 만나고 이렇게 되면 또 서로 도움을 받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런 인맥 쌓는 것도 어느 정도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사무실에서 일하는 시간은 얼마 없고 거의 다 외근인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회사마다 다르긴 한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출근을 보통 사무실로 먼저 한 다음에 아침에 간단하게 내근 업무 할 거 있으면 하고 외근을 한 10시, 9시 반에서 10시 정도쯤 나가면은 또 복귀를 한 4시 반에서 5시 정도에 복귀를 했어요. 이거는 회사마다 스타일이 달라서 어떤 회사들은 바로 그냥 직퇴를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제가 다녔던 회사 같은 경우는 복귀를 해서 퇴근을 하게끔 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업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거래처들은 하루에 평균적으로 몇 군데나 방문을 하시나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자기가 맡은 지역의 범위나 이런 게 어느 정도에 따라서 다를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인천 영업부에 속해 있었었는데 인천부터 부천이랑 김포 정도까지도 그 거래처가 있었기 때문에 뭐 인천 쪽만 돈다고 하면 하루에 한 많으면 네 군데에서 다섯 군데까지 가능한데 뭐 김포와 부천을 다 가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
음, 네.
그러면 세 군데에서 많으면 네 군데 정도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그 거래처에 방문을 가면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보통 이게 가장 영업사원들의 기본 업무이긴 한데 회사에서 매달 내려주는 그 행사 리스트, 행사 상품들에 대해서 상담을 하러 갑니다.
아,
그래서 점장분들이랑 이번에 이런 품목을 넣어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제안을 드리고 그리고 또 회사에서 계속해서 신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신제품 같은 경우도 취급을 해야 돼서 신제품 같은 거 등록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영업사원의 기본 업무이고 월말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달에 들어간 물품들에 대한 마감 내역이나 이런 거 매출 채권 관리 같은 게 주 업무이긴 했습니다.
근데 그 본사에서 짜준 그 행사, 그거를 거래처에서 만약에 거부하게 되면, 그럼 뭐 페널티가 있을까요? 영업사원한테?
어, 당연히 이제 모든 제품들의 행사가 다 들어가기는 현실적으로는 어려웠고 그 달마다 뭐 회사에서 강조하는 품목이라든가 그런 게 있으면 아무래도 가서 먼저 거래처 담당분들한테 이거는 좀 꼭 넣어달라. 대신에 뭐 다른 거를 조금 더 이제 그 저렴하게 뭐 공급을 해드리겠다. 이런 식으로 협상을 해가지고 웬만하면 이제 회사에서 하는 거, 뭐지, 요청하는 거를 성사하게끔 하는 게 영업사원의 임무였기 때문에 당연히 못하면은 압박도 들어오고 하는 거죠.
음, 네. 그럼 평소에 그 거래처들과의 관계를 잘 쌓아두고 설득도 잘 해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영업 직무라는 게 사람을 상대해야 되는 업무이다 보니까 정말 유대관계라든가 그 친분 관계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거 덕분에 저도 도움을 받고 제가 도움을 받으면 또 거래처한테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거고 서로 이제 공생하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혹시 회사에 입사하게 되면 뭐 교육 같은 거를 해주나요? 아니면 본인이 직접 개발을 해야 되는 건가요?
뭐 저희 같은 경우 연수원에서 뭐 기본적으로 제품 교육이라든가 뭐 상품 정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숙지를 하면서 가긴 하지만 결국 영업이란 거는 현장에 나가서 직접 담당자들과 만나보면서 그 사람의 업무 스타일이나 그런 걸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론적으로 가르치는 건 한계가 있고 자기 스스로 경험을 통해 체득해 나가서 자신만의 영업 스타일을 만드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시간적인 면에서도 좀 좋은 점이 있었고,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시니까 장점이 되겠네요.
네.